안녕하세요, 서부 무법자 여러분. 금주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변경된 주간 수집품 소식입니다. 1789년 페니, 1787년 1센트 토큰, 1796년 하프 페니를 획득하게 되면 페니 수집품이 완성되며 100달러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롭게 추가된 전설동물과 보너스 소식입니다. 전설의 머드러너 수사슴과 스노우 수사슴이 추가되었네요. 가방에서 전설동물 지도를 보시면 대략적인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며 동식물 사이트에서도 스폰 위치가 업데이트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건조한 날씨에 낮에 가장 활동적이라고 하네요. 또 해리엇에게서 이번에 추가된 전설 수사슴 표본을 판매할 시 50% 추가 직업 경험치와 달러를 받게 되고, 거스에게 가죽을 벗기지 않은 사체를 팔게 되면 의복 세트를 얻을 수 없지만 50% 추가 달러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의복 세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가죽을 벗겨서 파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PVP 결전 모드인 특선 시리즈를 플레이하게 되면 3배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하드코어하며 강장제 사용 못하고 능력카드 사용 못하고 무기는 한정적이고 피통, 기력도 정해져 있고 자유조준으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점령전 같은 경우는 맵의 적 위치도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 완전 재밌게 했네요. 영상 소스만 따고 끌려고 했는데 1시간 훅 가버렸어요. 그리고 보상, 금괴가 무려 0.48입니다. 10분도 안되는 짧은 시간에 0.48이면 매우 괜찮은 것 같아요. 우측에 달러 나오기 전에 자꾸 화면이 넘어가 버려서 달러 확인을 못 해봤지만 일단 금괴 모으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유랑 이벤트, 야생동물 사진작가 유랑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참가자는 동물을 촬영하여 점수를 획득하는 방식이며 최대한 가깝게 촬영해야 하고 구도의 품질도 신경 써야 한다는데 아직 미션이 안 떠서 못 해봤지만 이거 사진들 죄다 저장되면은 지우는데 한 세월 걸릴텐데. 그리고 보너스로 아무 유랑 이벤트를 참가하게 되면 100달러와 5000 캐릭터 XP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 사진작가 유랑 이벤트에서는 고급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100달러를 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새롭게 입고된 의상은 없지만 새로운 감정 표현이 있습니다. 극적인 행동에서 기도, 동전 깨물기, 최면 걸기, 시간 확인이 추가되었고요. 감정적 반응에선 으쓱, 냄새 맡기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발과 조롱에서 쿠거의 으르렁이 추가되었네요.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요. 다음은 할인 소식입니다. 해리엇에게서 구매할 수 있는 모든 강장제가 40% 할인, 거스 상점에서 제작 가능한 모든 코트와 장신구가 30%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 21일 이전에 레데리 온라인에 플레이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일회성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박물학자 직업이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직업 개방하여 활동할 시 각종 쿠폰과 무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뒷북이지만 14일 공지가 떴죠. 사진 콘테스트 이벤트인데요. 동부 기준 9월 7일 11시 5분까지 참가가 가능하고요. 박물학자 업데이트의 신규 의상과 무기사진 혹은 야생동물의 스냅샷 등을 포함하여 사진을 찍고 샵 naturalist를 달아 소셜클럽에 기한 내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 참가가 완료되고, 선정되면 캠프 깃발이나 바사진 혹은 사진관 배경 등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 선정되면 되게 좋은데요? 완전 박제되는 거 아닙니까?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은 멋진 사진 제출하여 레데리 온라인 속에 박제당하는 영광을 누릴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셜클럽에 업로드를 하고 꼭 샵 naturalist 태그를 달아야 합니다. 휴대폰이나 PC에서 소셜클럽 로그인하고 사진에 태그를 붙여야 한다는데 좀 번거롭지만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링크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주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